한국의 인기 밴드 FT아일랜드가 7일 아홉 번째 미니 앨범 Sage를 공개하며 음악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다. 이번 앨범은 그들의 음악적 성장과 다양한 장르 시도를 담은 작품으로 여러 음원 사이트를 통해 오늘 7일 오후 6시에 발매될 예정이다. Sage는 더 큰 세계로 나아가고자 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으며 멤버 이홍기와 이재진이 곡의 가사에 참여한 타이틀곡 Sage로 소개된다. 이 곡은 강렬한 드럼과 기타 사운드, 중독성 있는 멜로디로 록 장르의 곡으로 스스로의 길을 찾아가는 용기를 응원하는 메시지를 전달한다. 이 밖에도 앨범에는 서정적인 All of My Life, 쓸쓸한 분위기가 묻어나는 I'm Still Here, 강렬한 리프와 현악기, 신스 사운드가 어우러진 Broken, 팝록의 Not Enough, 그리고 밴드 오디션 프로그램 The Isle Band Boys Battle에서 프로듀싱한 그룹 G.O.P에게 선물한 곡을 파워풀하게 재해석한 Rising Star, with G.O.P. 등 총 6곡이 수록되었다. 이번 앨범에서는 FT아일랜드 멤버가 전곡의 곡 작업에 직접 참여하여 진정성을 더했다. 이홍기는 이번 앨범을 통해 하고 싶은 음악을 위해, 원하는 음악을 위해라는 개념보다는 다양한 장르를 자연스럽게 소화하며 대중들에게 다가갈 것이라고 말했다. 팝스러운 구성이 녹아있는 곡도 있고 신나는 록도 있어 어떤 리스너에게든 재미있게 들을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다. 이재진은 앨범을 밴드 사운드 위주로 구성했다. 또한 최민환은 멤버들이 전곡의 가사와 작곡에 참여한 오랜만의 앨범이라며 FT아일랜드의 다양한 장르 시도가 이번 앨범에서 완벽하게 이루어진 것으로 자랑스러워한다고 밝혔다. 이들은 데뷔 17년 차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려는 다짐을 전하며 애정을 드러냈다. 이전에는 6일에 Sage 앨범의 하이라이트 메들리와 메이킹 필름을 공개하며 기대감을 높였으며 오늘 7일 오후 6시에는 공식적으로 음원 사이트를 통해 앨범을 발매한다. FT아일랜드의 이번 앨범은 음악적 도약을 기대하게 하며 음악 팬들과 음악 비평가들이 귀추가 집중될 것으로 보인다.